빅키즈.
우르릉 쾅쾅 천둥치는 밤이었어요. 거센 바람도 휘잉 불었죠. 바닷가 동물들은 모두 무서워서 바들바들 부르르 떨기만 했어요. 다음 날 아침, 누군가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laughs> 집이 사라졌어.
거센 바람에 그만 소라게의 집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걱정 마. 우리가 너에게 딱 어울리는 집을 찾아줄게.
친구들이 소라게의 등을 토닥토닥 했어요.
소라게야, 내가 신기한 것을 찾았어.
꽃게가 모래 속에 파묻힌 무엇인가를 꺼냈어요.
이 둥근 기둥 모양 집은 어때? 이 집은 위에서 보면 동그라미, 옆에서 보면 네모 모양이야. 위도 아래도 평평해서 2층 집을 만들 수도 있는 아주 신기한 집이야.
신이 나서 여기저기 둘러보던 소라게가 다시 시무룩해졌어요.
신기하지만 넘어지면 대굴대굴 굴러서 멀리 가버릴 것 같아.
소라게야, 이것 좀 봐. 멋진 집을 찾았어.
이번에는 불가사리가 나뭇잎 밑에서 무엇인가를 꺼냈어요.
이 상자 모양 집은 어때? 이 집은 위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모두 네모 모양이야. 위, 아래, 옆이 모두 평평한 6개의 네모로 이루어져 있는 집이야.
둘레둘레 살피던 소라게가 이번에도 시큰둥했어요.
요리 봐도 조리 봐도 모두 같은 모양이라 멋이 안 나.
소라게야, 새로 발견한 집이 있는데 한번 볼래?
바다거북이 큰 바위 뒤에서 무엇인가를 꺼냈어요.
이 둥근 뿔 모양 집은 어때? 이 집은 정말 특별해. 위에서 보면 동그라미 모양이야. 위는 뾰족하지만 아래는 평평해.
바로 이 집이야.
이리저리 살피던 소라게가 드디어 활짝 웃었어요.
바로 이 집이야. 내가 찾던 아주 특별한 집. 누군가 공격하면 뾰족한 위쪽으로 찔러 나를 지킬 수 있고 평평한 아래쪽에서는 편하게 누워 쉴 수도 있잖아.
소라게는 신이 나서 얼른 집으로 들어갔어요.
마음에 쏙 드는 걸. 얘들아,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소라게가 방실방실 웃자 친구들도 벙실벙실 웃었어요.
리틀천재 채널을 구독하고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무료로 시청하세요.